프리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따뜻한 봄과 함께 가정의 달이 돌아왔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나들이도 떠나지만 프린이들을 위해 이번 달 모바일 게임 신작들이 출시 준비 중이라고 하네요. 과연 5월에는 어떤 게임들이 출시되는지 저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게임은 경영전략 RPG 게임 삼국지 거상전입니다. 경영은 물론이고 장수 육성 및 대규모 전투와 같은 전략 게임의 특성과 3D 그래픽의 50여 종 이상의 삼국지 무장들을 수집하여 성장시키고 시나리오 던전 및 원정 시스템, PVP를 할 수 있는 경기장 시스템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사전 예약 시 10만원 상당의 인게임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게임은 킹 오브 파이터 IP를 가지고 넷마블에서 제작한 모바일 액션 RPG 게임 킹 오브 파이터 올스타입니다. 일본에서는 2018년 7월에 먼저 서비스를 시작하였고 국내에는 5월 9일에 출시 예정입니다. 고퀄리티 그래픽과 타격감이 나쁘지 않았고 역대 넘버링 시리즈의 모든 캐릭터가 출전하는 최초의 타이틀이라고 하니 팬들이라면 반길만한 부분이네요. 사전 예약 시 푸짐한 선물을 제공하며 구글 플레이에서 사전 등록을 하면 추가로 200루비와 10만 골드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게임은 텐센트가 개발하고 37게임즈가 서비스하는 모바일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 진룡삼국입니다. 기존의 시뮬레이션 방식의 삼국지 게임에 디펜스 게임의 요소와 RPG 요소가 결합되었다고 하니 삼국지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반길만한 부분이네요. 최대 10,000명이 함께 즐기는 전투와 사계절 시스템이 추가되었고 계절마다 다른 외관이 존재하며 다양한 속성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사전 예약 시 다양한 인게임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네 번째 게임은 스마일 메카에서 퍼블리싱하는 미소녀 삼국지 게임 소녀삼국입니다. 소녀삼국은 100여 가지 캐릭터를 모집하고 육성하여 천하를 통일하는 목표를 가진 수집형 모바일 RPG 게임입니다. 게임의 캐릭터는 아기자기한 2D 캐릭터로 8등신과 SD 캐릭터가 혼재되어 있습니다. 무과금 유저도 캐릭터 조각을 모아 강력한 캐릭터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과금 요소가 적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들이 협력하여 다른 군단과 경쟁을 하는 군단 시스템과 명사를 찾아다니는 명사탐방, 식량을 산적들로부터 되찾아오는 식량차, 땅을 파서 보석을 캐는 극한 보석 발굴 등 다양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사전 예약 시 10만원 상당의 인게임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게임은 이스트 게임즈에서 개발한 액션 MMORPG 게임 카발 모바일입니다. PC 게임으로 출시된 카발 온라인 IP를 바탕으로 제작한 게임으로 원작의 시스템과 액션을 모바일 환경에 구현했습니다. 콤보 액션, 배틀 모드, 대규모 던전 등 온라인 환경에서 즐겼던 재미 요소를 담아냈고 모바일에서 편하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자동 퀘스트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사전 예약 시 푸짐한 아이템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째 게임은 판타지 소설 드래곤 라자의 IP를 바탕으로 제작한 모바일 MMORPG 게임 드래곤 라자 2입니다. 드래곤 라자의 후속작인 퓨처워커의 세계관을 배경으로 하고 있지만 원작에 없는 클래스나 드래곤들이 등장하고 원작 구현과 게임성에 신경을 쓴 모습보다 맥심과 콜라보를 통해 여성을 내세운 마케팅에 출시 전부터 비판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4인 던전과 필드보스, 수백 명이 함께 공략하는 월드보스 등 다른 플레이어와 함께 협력 플레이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사전 예약 시 다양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5월 출시 예정 모바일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게임이 포함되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